지옥은 더럽게 힘들어. 서류를 맨날 써야 되고 저주도 줘야 되고 우유를 주지 않으면은 해골들이 개 염병 개 돼지들아. 대충 그냥 주는 봉급 받고 살 것이지. 그 조금 월급 좀 밀릴 수도 있지 참.
어, 어 뭐야? 아, 아자젤이 나오는데? 연구 논문을 완성하기 위해 악마들 사이에서 계속 논문을 작성한다고 합니다. 루시퍼! 루시퍼는 초콜릿 팬케이크를 좋아하는 지옥의 여왕님입니다. 오늘은 세컨드 서클 마지막 화입니다. 바로 그러면 아자젤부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Let's do it! 늦은 밤 헬테이커는 모데우스, 판데모니카 그리고 말리나와 함께 영화 마라톤을 즐기고 침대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헬테이커는 아자젤의 문 아래에 있는 틈에서 밝은 빛이 쏟아져 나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아자젤의 문을 두들깁니다.
예, 누구세요?
<laughs> 어, 아자젤이 나왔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헬테이커씨. 세상에 벌써 그렇게 늦은 시간이야?
뒤에 보이는 그녀의 방은 상당히 혼잡스러웠고 무언가 걱정이 되게 만들었습니다. 근데 거기서 뭐하니?
아, 내 논문!
아, 논문을 쓰고 있나봐. 당신의 논문이요?
나는 존재하는 모든 것을 분류하는 방법이 있다는 논문 주제로 가지고 있어요.
어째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까? 아자젤은 대학원 후보생을 만난 교수의 눈처럼 흥분으로 반짝반짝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글쎄요, 저는 처음에는 물리적인 물질로 구성된 비생물적인 것에만 집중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는 것이 삶의 정량화에 관한 많은 질문들과 싸우도록 강요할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질문에 대답하는 것에 관심이 없기 때문에 연구 범위를 생물까지 확대했습니다. 그 모든 수수께끼 때문에 당연히 일단 아직 존재하지 않는 것도,
아, 아마 예.
넌 못 지나가.
그리고 제가 그것들을 하는 동안 저는 현실의 능력 안에서만 존재하는 것들을
어, 두통이 오는 것을 느끼면서 당신은 관자놀이를 마사지하기 시작했습니다. 좋긴 한데요. 일단 자고 일어나서 어, 하자고요. 어떤데?
쉴 시간이 없어요, 헬테이커씨. 천년 안에 논문을 끝낼 계획이라면 지금 최대한 많이 논문을 써야 합니다.
그럼 이건 어때? 시내에 박물관이 있는데 거기에 전시품들이 잔뜩 있거든요? 오늘 잔다면 내일 뜨거운 데이트 하러 어떤데? 박물관이라는 말만 들어도 아자젤의 눈은 접시처럼 휘둥그레졌습니다.
정말 진심이세요, 헬테이커씨?
자, 그럼 이제 자러 갈래?
잘 자요, 헬테이커씨.
바로 그냥 문 쾅 닫아버리고. 헬테이커는 아침 일찍 일어나 옷을 입고 아자젤을 박물관에 데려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박물관 시간이에요?
바로 차에 태웠습니다. 지금 아자젤씨.
아, 왜 그래요, 테이커씨?
다같이 이사했던 그 상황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갑자기 인터뷰 모드 하시는 우리 헬테이커씨 익숙해지기 힘들었을지도.
아, 근데 이해가 안 되는데요?
그러니까 제가 하려는 말은 힘든 게 있으면 저한테 얘기를 하라는 말이죠. 예. 만약에 힘들면 그걸 자기 혼자 생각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아시겠나요?
음...
갑자기 진지해졌어.
내가 어젯밤에 늦게 자서 그런 거예요?
아, 예.
아, 그렇군요.
아자젤은 한숨을 쉬고 그녀의 어깨는 젖었습니다.
너도 나를 이상하게 생각할 수도 있어. 당신뿐만 아니에요. 나만큼 연구에 흥분한 사람은 많지 않아요. 난 그냥 열심히 할 뿐이에요. 난 그게 나쁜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아자젤씨, 그게 아닌데, 어...
진실을 원한다면 테이커씨, 저는 당신과 함께 살게 되었을 때 그보다 더 행복한 적이 없었어요. 같이 있으면 마치 가족이 있는 것 같았단 그런 느낌? 제가 조금 이상하더라도 저를 무조건 오케이 오케이 해준 사람들이 있죠. 그 덕분에 저는 가장 좋아하는 편안함과 자유를 얻었습니다. 어쨌든 박물관까지 태워줘서 고마워요. 나중에 데리러 와도 돼요.
스탑. 그건 멈춰봐. 사과를 할게요. 예, 기분이 상할 줄 몰랐는데 이상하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요, 걱정돼서 그래요. 노력할 기회를 한번 주지 않을래? 박물관 하루 종일 그냥 하이 프리 패스권 끊었단 말이야. 아, 어떻게 해야 내가 도와줄 수 있겠니? 아자젤은 의심스러운 듯이 쳐다봤습니다.
진심이에요?
얍. 아자젤은 사과를 받아들였고 다시 미소를 띄었다고 해요.
좋네요. 자, 그럼 박물관으로 들어가자.
어, 귀엽죠? 또 유일한 천사 아니겠습니까? 넓은 박물관을 신나게 몇 시간 동안 계속 뛰어다닙니다. 딱 한 시간! 한 시간밖에 없습니다. 헬테이커는 대충 슥슥 보는데 이제 아자젤은 한 작품에 매료되었다고 하는데요. 처음에는 별 생각이 없었지만 큐레이터를 부르는 소리가 들립니다.
실례합니다만 여기 이 작품에 대해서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하이, 왜 그러시죠? 무엇을 하고 싶습니까?
당신은 이 작품이 가짜라는 거 알고 있나요?
갑자기 죽을 것 같은 침묵으로 바뀝니다. 생각을 바꿔주시기를 간청드리겠습니다. 어, 아가, 아가씨, 예.
뭐 때문이지요? 이건 거짓말이 아닌데.
왜? 자네는... 진정하세요 선생님. 문제를 만들어낼 그럴 의도는 아니었어요. 그녀가 내 갤러리에 대해서 뭐라고 했는지 들었니? 옙. 그리고 당신도 똑같이 생각하고 있다는 걸 나에게 말하고 있는 건가? 그게 맞고 바로 그거야. 너희들은 바로 이 미술관에서 나가고 박물관에서 나가. 당신들은 이제 이 박물관에 들어올 수 없어. 나가! 밴이야 밴! 고집센 큐레이터가 우리의 뒤를 바짝 따라붙고 박물관의 블랙리스트에 기입을 합니다. 우리는 집을 가기 위해서 시동을 걸었습니다. 부릉부릉! 아자젤이 팔뚝에 손을 얹습니다.
고마워요. 문제를 일으켰는데도 불구하고 내 편을 들어줘서. 당신이 알아주기를 바랬어요.
아, 걱정하지 마. 난 항상 네 편이라고. 알지? 아, 이런 쓰레기 같은 박물관에서 빨리 호다닥 가버리자고. 역시 상남자 테이커 형님, 하렘은 괜히 만드는 게 아니다. 이렇게 해서 아자젤 씨와의 데이트가 끝났습니다. 자, 이번에는 루시퍼와의 데이트가 남아있습니다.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Let's do it. 루시퍼는 항상 열심이지만 오늘은 평소보다 조금 더 힘들어 보입니다. 아, 무슨 일 있습니까?
내가 못하는 건 아무것도 없어. 그래서 카사노바 어떻게 됐어? 뭐 데이트는 열심히 하고 있니?
저지먼트랑은 파브르 곤충박물관에 잘 다녀왔지.
어? 뭐 이제 시작이네. 더 갈 사람은 없나봐? 뭐 조금 쉴래?
아, 좋은 소리야. 어디 갈래?
하루 종일 다리를 뻗지도 못했는데 동네 산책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둘이 함께 집을 나가서 따뜻한 밤 공기를 쐰니다. 반짝반짝 반딧불들이 풀밭에서 천천히 올라옵니다. 아, 아름다운 생물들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되지만 벌레 때는 진짜 야물딱지게 밥만 처먹고 막 씨알것 다른 곤충 씹어먹고 그래. 아름다운 생물은 아니야.
곤충에 대해 많이 아는 모양이죠.
여자는 자기보다 훨씬 아래에 있는 생명체에 관심을 가질 수도 있어. 그래서 나는 너에게 관심을 가져서 그렇지 않니?
약간 상여자적인 성향, 대한민국에서 특히 많이 찾아볼 수 있는 그런 광경이죠. 아닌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것은 약간 따끔따끔했다고 해요. 아, 뭐 하루가 좀 많이 바빴나 보군요.
아, 항상 그렇지만 지옥은 더럽게 힘들어. 서류를 맨날 써야 되고 저주도 줘야 되고 우유를 주지 않으면은 해골들이 개 염병을 해. 개 돼지들은 대충 그냥 주는 봉급 받고 살 것이지. 그 조금 월급 좀 밀릴 수도 있지 참.
그래서 당신은 왜 그걸 계속합니까?
예고 없이 지옥에 오면 그래도 그 사람들이 또 퍼즐이 돼야 되니까.
<laughs> 어, 어 뭐야?
지옥의 군주는 어떤 악마도 원하진 않겠지만 반대로 또 모든 것을 탐내기도 해. 이 타이틀은 상당히 무거워. 정말 작은 일이 아니야. 정상에 있는 사람들은 더 이상 올라갈 수 없기 때문에 맨날 아래를 볼 수밖에 없거든.
민주적인 선거는 생각 안 해봤습니까? 우리 대통령 제리가 있거든요. 일 번이 있고 이 번이 있어요. 당신이 지지하는 성향은 어디 쪽?
누가 케르베로스를 데리고 산책을 나갔습니까? 내가 아는 바로 우리 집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 대해 알고 있다는 자부심이 있어.
아, 아까 공원에 데려갔는데 날 강도짓 하려는 사람을 야물딱지게 때려 팰라 그랬거든.
케르베로스는 죄악에 대한 후각을 가지고 있다고? 반마일 떨어진 곳에서 이상한 냄새를 맡을 수 있어. 오염된 영혼 같은 거 말이지.
아, 그건 맞더라고. 란제리 속옷 가게 근처에 있는 이상한 사람들을 쫓는 것을 내가 확실히 봤거든.
에로? 모, 모데우스. 어, 그 모데우스가 관리해 있다고 난 생각을 할게.
아, 집에 거의 다 왔네요. 한 바퀴 더 도실래요?
아, 나는 이 산책이 꽤나 즐거웠어. 그렇게 바쁘게 지냈는데 그 덕에 살았다. 대화해줘서 고마워.
어, 뭐야! 유리창이 화끈하게 깨진 소리가 들렸습니다. 뭐죠?
일이 잘 풀리지 않는 것 같구만.
그 소리와 함께 식당의 의자가 집 앞 창문 중 하나를 통해 튀어나옵니다.
무례한 인간, 집안의 규칙을 존중하지 않는가.
케르베로스까지?
네가 이렇게 그들을 강제할 때는 아니야. 니야.
당신이 해결할 필요 없어요. 우리 집이니까.
하지만 그들은 내 책임이야. 내가 눌러버리러 갈라고.
아, 그렇긴 한데요. 오우! 아, 테이블. <laughs> 의자만 날아간 게 아닙니다.
하지만 이번 한 번만 어때?
둘은 청소를 할 준비를 하고 집으로 돌진합니다. 오늘 밤은 확실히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바뀌었지만 루시퍼가 자신의 사생활을 조금 더 들여다보게 해준 건 아닐까요? 다음날 아침, 당신은 끊임없이 문을 긁는 소리에 잠에서 깨어난다. 뭔지 알 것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 역시나!
안녕하세요.
역시나! 우리의 케르베로스 짱들 등장했습니다. 문을 열자마자 당신은 케르베로스의 새 몸이 덮치는 것을 알겠습니다. 코어가 얼마나 좋은 거냐? 그들은 여러분의 방을 뛰어다니며 선반에서 책을 꺼내고 바구니에서 옷을 꺼내고 옷장에서 얼굴을 찌푸립니다. 뭔데?
어, 좋아, 깨어났구나. 내 아침 커피 잊지 않았길 바래.
마치 트리플 마끼아또의 위에 휘핑크림, 그리고 Virgin of Tear가 뭐죠? 루시퍼를 본 적은 없었지.
그녀는 지금 일이 너무 많아서 앞으로 며칠 동안 그녀가 주변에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은 안 하는 게 좋아요.
그에 맞춰서 케르베로스는 대화에 끼어들었습니다.
그녀는 메시지를 내게 남겼어. 계속 잘하라고 얘기하던데?
그녀는 입술을 위로 올리면서 모든 이빨을 야물딱지게 이야 보여줬습니다. 아, 웃었다는 얘기죠? 서둘러 아래층으로 내려가세요. 루시퍼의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을 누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수고하세요는 무슨 뜻이지?
아, 테이커, 당신을 찾고 있었어.
아, 아 진짜?
지난번 대화 이후로 생각을 좀 해봤는데 네 말이 맞는 것 같다. 다른 사람이 내 일을 도와주도록 해야겠어. 그리고 나는 그 사람을 생각해두고 있거든.
내가 정확히 맞춰볼게. 키가 크고 몸 좋고 늠름하게 잘생겼다. 맞지?
아, 그리고 자신에 대해서 더럽게 높게 평가하는 그런 나르시스트 있어. 우리 점심이나 먹자. 출장을 가야 돼.
어, 어디로?
우리 지옥으로 갈 거야.
아, 그런데 내가 집을 오랫동안 떠나는 게 얼마나 불편할 수 있을지 확신할 수가 없겠네.
뭐가 걱정이지? 더 책임감 있는 악마들 중 한 명을 대리를 시킬 수도 있으니까.
좋은 생각이지만 당신이 없는 동안 누구를 믿고 평화를 지켜야 되는지 알 수가 없다. 그 역할에 딱 맞는 악마는 두 명뿐이지만 어떤 악마를 선택해야 될까? 아, 이렇게 선택지가 나오네요. 저스티스, 판데모니카. 저스티스가 든든하긴 하거든요? 그런데 아예 자기 일 할 것 같고, 근데 판데모니카는 일 처리가 너무 많고, 내 스타일은 솔직히 판데모니카의 일을 맡기는 게 더 내 스타일이긴 한데, 근데 판데모니카는 뭔가 강함. 판데모니카로 가죠.
내 하루를 만들기 위해 십 가지 카운트를 세지. 그때부터는 손톱을 뽑아낼 거야.
루시퍼랑 나는 지옥으로 잠시 갈 거라서 잠시 동안만 집을 맡아주지 않을래? 판데모니카의 입술은 정말로 괴물 같은 미소로 벌어졌습니다.
완전한 인정력으로 우리가 돌아올 때까지 이 근처에 조금 변화가 있어도 괜찮겠어? 아, 나는 적어도 이십사 시간 동안에는 불이 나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하긴 해. 우리가 출장을 잠깐 갔다 올 정도 되겠다.
그 자리에서 몸을 돌린 루시퍼는 거실 중앙에 붉은 빛이 도는 포털을 열며 손을 흔든다. 카우방을 딱 열어버린 거죠.
그럼 같이 가자, 테이커.
오, 빨려 들어간다. 아, 오랜만에 보는 이 지옥의 문이죠. 두 명은 서류 가방에 야물딱지게 서류를 쑤셔넣기 시작했습니다. 그 작업은 상당히 지루했습니다. 아, 루시퍼.
예.
어? 이건 뭔, 뭔 선택지일까? 난 이게 솔직히 좀 궁금해. 얘 자매인데 사람 죽일 것 같이 얘기를 하니까. 악마 자매에 대해서 처음 들어보는데.
아, 그들은 그렇게 높은 이름을 가지고 있진 않았어. 지드라다는 시끄럽게 자기 이름을 어느 정도 만들었는데 심각한 관심을 받을 정도는 아니었어.
그럼 말리나는?
지옥의 늙은 영주들이 타도되기 전까진 그녀의 존재를 증명할 수 있는 악마는 한 마리도 없었거든. 이제 슬슬 짐 싸는 거 멈추자. 떠나기 전에 옛 친구를 좀 만나야 돼서. 아, 오랫동안 자리를 비우지 않을 거야.
꽤 시간이 지났지만 루시퍼는 아직 돌아오진 않았어요. 오 분이 지났는데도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테이커는 복도를 내려다가 보기 시작하며 그 아래 무엇이 있는지 궁금해합니다. 꼬불꼬불한 문을 통과하면 거대한 홀에 있는 자신을 인지하게 되었습니다. 주위를 둘러보면 이곳은 한때 왕의 자리에 비슷한 위치였을 것이고 그 왕자 앞에 머리를 푹 숙인 채 서있는 지옥의 여왕 루시퍼가 있었습니다. 루시퍼, 왜 여기 왔어요? 난 네 친구를 보러 간 줄 알았어. 루시퍼는 천천히 뒤로 돌았습니다. 그녀는 작은 묘비를 앞에 두고 조용히 몸짓을 했어요.
맞아요. 오랜만에 찾아뵙는 것 같아요. 이 돌은 나의 가장 위대한 동맹이 나의 순진함에 대한 대가를 치렀던 장소야. 그녀는 내가 이 왕좌에 오르는 걸 돕기 위해서 자신의 이름과 신분을 포기했어. 우리가 더 좋아지기 위해서, 다른 것들을 만들기 위해서, 지옥에서 이를 바로잡을 수 있게 말이야. 우리는 지배하는 악마의 영주들, 그들을 왕좌에서 바닥으로 떨어뜨렸어.
그녀의 목소리가 끊어지고 본격적으로 그녀의 뺨을 타고 눈물이 흘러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녀석의 마지막 행동이 내 친구의 심장을 강타했고 그녀는 그렇게 간 거야. 그게 내가 이곳에 온 이유야. 항상 그 대가를 상기시키기 위해.
나도 그녀에게 경의를 표현해도 될까? X를 눌러 조의를 표하시오.
그럼 집으로 가자.
루시퍼가 다시 포털을 열자 현실이군요.
뭐야?
집으로 돌아올 때 뭔가 형태를 갖추기 시작하면서 이상함을 느낍니다. 누군가가 집안을 돌아다니며 치밀하게 정리하고 모든 집안일이 흠잡을 데 없이 마무리되고 집안 자체가 섬뜩할 정도로 조용합니다. 아, 돌아온 걸 환영해요. 당신을 몸을 돌려 케르베로스와 함께 판데모니카를 봤어요. 하하! 케르베로스 뭐하는데 너? <laughs> 완벽하게 제압했다. 하인의 복장을 한 케르베로스의 모습은 그녀의 뒤에 서있고, 세 번째 케르베로스는 오스만 역할, 그러니까 이제 의자의 포즈겠죠?
커피 타드릴까요, 주인님? 등을 문지를까요, 주인님? 주인님 일어설 수 있을까요? 무릎이 아파서.
무슨 소리야, 당신은 이걸 여섯 시간밖에 안 했어요. 더 잘할 수 있을 텐데요. 판데모니카는 엄청난 아픔을 한다.
아, 아, 유감이네요. 정말 난 이 수십 년 동안 이렇게 재밌어 본 적이 없었는데.
루시퍼에게 비굴하게 고개를 숙이고 판데모니카는 그녀의 방으로 은퇴합니다. 깔끔하게 퇴장. 그녀가 시야에서 사라지자마자 케르베로스의 항의가 거의 판독할 수 없는 혼란으로 겹겹이 쌓여갑니다.
다시는 둘이를 그녀와 단둘이 있게 두지 마세요. 그녀는 미쳤어. 나 앞으로 정말 착하게 행동할게. 약속할게.
<laughs> 그녀들을 무시하고 루시퍼를 쳐다봅니다. 힘들다. 아, 나 방에 들어갈게. 아, 이거는 네 방에 두고 가면 될까?
당신이 원한다면. 그리고 저와 함께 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루시퍼의 이야기는 정말 길고 또 기네요. 오케이. 자, 이번에 마지막으로 벨제부부입니다. 벨제부부와의 시간 한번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냉장고를 청소한다고 하면은 일어난 일이거든요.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오른쪽에 포탈이 생깁니다. 헬테이커는 마음을 가다듬고 피크닉 바구니를 들고 문을 통과합니다. 쿵! 아, 이 세계다. 눈을 가늘게 뜨고 모양을 살펴보기 시작합니다. 익숙한 얼굴이 짙은 붉은색 옷을 입고 당신에게 다가옵니다.
아, 헬테이커, 다음에 나를 언제 방문할지 궁금했어.
아홉 명의 악마들로 가득 찬 집에서 혼자 방을 얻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알아? 당신의 포털을 그들로부터 비밀로 유지하는 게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
어, 땀 닦는 모습도 어, 이것도 구현해놨네요.
나머지 악마들은 네가 공허로 몰래 들어가서 늙은 나를 찾는다는 걸 전혀 모른다는 거야?
아, 아마도.
아, 그건 정말 악마 같은 일이군.
나는 달파이를 만들었어요.
절묘해요. 그러면은 파티룸으로.
안녕하세요, 윌터.
마스터 테이커, 다시 만나서 정말 반가워요. 그 여자가 시사통반장과 함께 있는 것을 보는 건 내 마음에 먼지가 쌓이는 일이군요. 윌터, 하인들은 보이고 틀리면 안 돼요.
오래된 뼈가 삐걱거리는 소리를 내며 윌터는 식당 문을 열어 제쳤습니다. 그리고 헬테이커는 윌터한테 팁을 줬다고 해요.
어, 테이커, 나랑 같이 식사하러 가지 않을래?
어이, 검정색 마카롱인가봐요. 무슨 맛일까?
그렇게 서있지 말고 앉으세요.
헬테이커는 소풍 바구니 안에서 달파이를 꺼내가지고 똑같이 나눴습니다.
믿을 수 없어. 너무 맛있어. 이 안에 뭐가 들어있었다고 했지?
설탕, 계란, 설탕, 밀가루, 그리고 약간의 설탕을 위에 또 얹었어. 그러니까 설탕 범벅이란 얘기죠.
음, 완벽해. 당신은 늙은 파리를 잘 다루는 방법을 알고 있군요. 그럼 말해봐요, 테이커. 당신 인생에서 무슨 일이 있었길래 내 존경받는 친구를 찾으셨나요?
헬테이커는 지난 일주일 동안 일어난 모든 일의 긴 부분과 짧은 부분을 야무지게 이야기했습니다.
아, 루시가 많은 문제를 안고 있는 것처럼 들리네. 지옥을 혼자 장악하려는 건 나쁜 생각이었어. 내가 쫓겨나기 전에 정말 많은 얘기를 했었거든.
루시퍼랑 얘기를 해볼 수도 있어. 문제를 일으키지 않겠다면은 같이 영화를 보는 것도 허락해주지 않을까. 벨제부부는 혐오감에 얼굴을 찡그립니다.
나는 그 찬탈자에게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아. 그거는 내가 내 손으로 잡을 거야.
아, 케이크 남는 거 좀 드릴까요?
아, 부탁할게.
두 명은 한두 시간 더 이야기를 나누고 슬슬 떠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벨제부부는 인간 세계로 가는 길을 열어줄 겁니다. 그럼 이만 작별 인사를 해야겠습니다.
아, 다시 와. 얘기할 사람이 있으면 언제든지 좋으니까. 물론 간식을 가져줄 때는 두 배의 기쁨.
짜잔! 다시 돌아왔습니다. 당신은 포탈을 통해 죽음의 영역에서 물러납니다. 잠시 현기증이 난 후 부엌으로 되돌아왔어요.
테이커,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철저하게 생각한 뒤 방금 일어난 일을 루시퍼에게 알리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어떤 거는 말하지 않는 게 더 낫거든요. <laughs> 이렇게 해서 벨제부부와의 이야기도 끝이 났고요. 세 명의 스토리를 다 살펴봤습니다. 물론 여기에 더 숨은 이야기들이 있고 마지막 루시퍼 세 번째 데이트도 있다고 하지만 아쉽게도 이만 줄이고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해야 되는 그런 느낌으로 가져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세컨드 서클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컷!